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지난번 아침 마사지는 노폐물과 붓기를 빼주면서 리프팅에 중점을 뒀다면 오늘 저녁 마사지는 하루 동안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데 중점. 하루 종일 컴퓨터, 핸드폰 계속 보잖아요. 승모근, 거북목, 라운드숄더 풀지 않고 그냥 주무시면 안 돼요. 계속 쌓이기 때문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경추 스트레칭. 허리와 어깨, 목을 일자로 곧게 펴고 양손을 머리 뒤에 대고 목을 동그랗게 말아주는데요. 이때 중요한 건 목의 가장 위에 있는 경추 일, 이 번이 말린다는 느낌으로 해줘야 된다는 거. 아래쪽까지 전체가 말리면 오히려 거북목이 악화될 수 있어요. 위쪽 일, 이 번이 말려야 한다는 걸 기억. 이 자세에 유의하면서 천천히 말아주세요. 목이 안 좋은 분들은 처음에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 약하게. 두 번째, 뭉친 승모근 늘려주기. 한쪽 팔을 등 뒤에 니은자로 두고 한쪽 손을 반대쪽 귀 옆에 댄 후 옆으로 쭉 늘려주세요. 이때 팔꿈치나 얼굴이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반대쪽도 마찬가지 팔을 등 뒤에 니은자로 두고 반대쪽 손을 귀 옆에 댄 후 옆으로 쭉 늘려주세요. 목의 옆부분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천천히 돌아와 주세요. 한쪽 발을 다시 등 뒤에 니은자로 두고 손을 머리에 사십오 도 뒤에 두세요. 그리고 아래 바지 주머니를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고개를 숙이며 머리를 천천히 당겨주세요. 승모 사선 근육이 펴지는 느낌이 드시죠? 반대쪽도 한쪽 팔은 뒤로, 한쪽 손은 머리에 사십오 도 뒤에, 다시 한번 아래 바지 주머니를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고개를 숙이며 손으로 늘려주세요. 필라테스 강사님께 배운 동작인데 승모근 푸는데 효과가 좋은 동작이에요. 라운드 숄더와 목 디스크에 좋은 스트레칭. 양팔을 기역자로 하고 견갑골이 서로 닿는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펴주고 고개를 들어 올려 옆에서 보았을 때 C커브가 되게끔 해주세요. 다시 한번 쭉, 다시 한번 쭉. 목 디스크 때문에 병원에서 배운 동작인데 추천하시는 동작이에요. 승모근 풀어주는 마사지. 승모근이 뭉치는 부위에 손을 가져다 대고 손가락에 힘을 줘 눌러가면서 앞뒤로 문질러 풀어주세요. 이때 조금 아프다 싶을 만큼 풀어주는 게 좋은데 처음에 힘들다면 약하게 시작해서 강도를 올려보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손가락으로 눌러가며 앞뒤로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승모근 뭉침은 물건만 들어도 생기기에 매일 쌓이거든요. 방치하지 마시고 이렇게 물리적으로 풀어주셔야 합니다.
승모근 마무리 스트레칭. 어깨를 귀에 가까이에 올려 뒤로 돌려주세요. 이때 너무 빨리 돌리지 마시고 천천히 돌려주는데요. 호흡은 어깨가 내려갈 때 내쉬어주면 돼요. 십 회 돌려주는데요. 승모근 전체가 이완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컴퓨터, 핸드폰 장시간 보시거나 무거운 물건 자주 드는 분들, 승모근 마사지와 스트레칭은 남녀 불문 필수랍니다. 팔과 손목 스트레칭. 한쪽 팔을 뻗고 반대쪽 손을 이용해 손등을 눌러 몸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손등을 눌러 몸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왼손을 아래로 꺾고 오른손으로 왼손바닥을 몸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이번엔 오른손을 아래로 꺾고 왼손으로 오른손바닥을 몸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이 두 가지는 손목 터널 증후군에 좋은 스트레칭이라 컴퓨터 오래 하는 분들은 수시로 하는 게 좋아요. 스마트폰 역시 한 동작을 오래 유지하기 때문에 역시나 해주셔야 되고요. 뭉친 상태에서 방치하는 게 가장 위험하기 때문에 꼭 풀어주셔야 됩니다. 육 초씩 열 세트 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 시간이 없다면 하루 중 수시로 해주세요. 승모와 팔라인 스트레칭 두 동작. 후방관절 스트레칭. 한쪽 팔을 가슴 앞으로 올려주세요. 반대편 팔로 올린 팔의 팔꿈치를 잡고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목을 반대로 돌려 동시에 눌려주면 효과가 더 good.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팔꿈치를 잡고 가슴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마찬가지로 목을 반대로 돌려 동시에 늘려주세요. 하방관절 스트레칭. 한쪽 팔을 들어 팔꿈치를 굽혀 목 뒤로 보내주세요. 다른 한 손으로 접은 팔의 팔꿈치를 잡아 머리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팔을 바꿔 반대쪽 팔도 똑같이 해주는데요. 머리 쪽으로 당겨주세요. 승모근뿐 아니라 팔 라인 잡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마무리 동작으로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마무리 액와 풀기. 노폐물이 정체되는 이 구역에 림프절을 풀어줄 건데요. 손가락을 모아 쇄골 밑에 대고 겨드랑이 쪽으로 힘주어 쓸어내리세요. 힘이 잘 안 들어간다면 손가락을 구부려 밀듯이 쓸어주셔도 좋아요. 스스로 해줄 땐 생각보다 힘이 많이 안 들어가거든요. 손으로 이렇게라도 해주세요. 이번엔 손가락을 모아 겨드랑이 쪽으로 쓸듯이 지압하며 내려오세요. 누르면서 내려오는 게 더 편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노폐물 정체가 돼 있을수록 시원한 느낌이 들 수 있고요. 액와풀기는 괜히 전문적인 방법을 고집하다 오히려 힘들어서 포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매일 수시로 풀어주는 게 가장 좋아요. 특히 여성분들은 액와 노폐물이 쌓여있는 상태에선 팔뚝 관리 효과 보기 정말 어려워요. 꼭 병행해 주셔야 돼요. 참고로 오늘 보여드린 동작 중 첫 번째 이 목을 동그랗게 마는 동작, 이 동작 너무 잘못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전문가분들도 이 동작은 잘못하면 안 하는 이만 못한다고, 이 경추 전체가 아닌 위쪽 일 번, 이 번 경추를 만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벽에 기댄 것처럼 몸을 곧게 펴고 말아야 위쪽에 잘 말리겠죠. 그리고 세 번째 보여드렸던 C커브 스트레칭, 현대엔 본인도 모르게 목 디스크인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보는 자세에 우리 왜 이 얇디 얇은 이 목뼈가 매일 이만한 머리 무게를 받치고 있는데 이 잘못된 자세까지 겹쳐져서 목 디스크를 쉽게 걸리는 거죠. 저도 선우 허리 때문에 병원 따라갔다가 그냥 온 김에 검사 받아보세요 해서 검사를 받았는데 목 디스크 판정을 받았어요. 세 번째 자세도 자주 해주시고요. 마지막 손목 팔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언뜻 아는 동작이라고 대충 알고 하는 건 오히려 악화될 수 있어요. 또 자세뿐 아니라 순서도 중요하거든요. 제가 최대한 어렵지 않게 만들어봤으니까 영상 보시고 꼭 따라해주세요. 매일매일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